안녕하세요. 식신생재입니다. 오늘 테마는 무관의 성격과 직업성을 좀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우선 이 사주를 보시죠. 여명이고 91년생, 현재 29살 된 청년입니다. 우선 상관격으로 해중 무토가 기토로 변형이 돼서 투출이 되어 있죠. 근데 이 기토 자체가 해수의 태지 자리에 있으니까 좀 약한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도 투출은 되어 있긴 하니까 표시를 해두고, 일시로 나눠보면 이게 사회의 성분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일시는 내가 가진 성분. 우선 상관격에 편인이 투출되어 있는 형태, 상관의 다재다능, 언변, 말, 언어 이런 쪽에 소질이 있어요. 그리고 편인, 자격, 기술, 아니, 기술보다는 머리, 생각, 아이디어 이런 쪽에 연관이 되어 있겠죠. 상관과 편인이 있는 형태. 우선 편인을 내가 가진 지식이라든가 공부, 자격의 직업성을 따지자면 내가 공부한 것을 말로 상관에 특출난 재능으로 풀어내는 형태의 직업성을 갖겠죠. 그러면 교육성이라든가 상담 이런 쪽에 좀 특화가 되어 있겠고, 아니면 이 편인이 생각, 아이디어, 창의적인 그런 쪽으로 발전이 됐다, 그런 쪽으로 직업성을 쓴다면 마케팅, 홍보, 광고 이런 쪽으로 갈 수도 있겠죠. 기본적으로 편인과 상관의 그런 직업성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관과 편인이 이렇게 있으면 기본적으로 여우 기질이 있다고 봐야 돼요.
상관의 대인관계, 조금 능글능글하면서 좀 싹싹하고 뭔가 좀 인간관계에 있어서 부드럽게 좀 만드는 형태. 그러면서 편인의 생각이라든가 약간 눈치코치 이런 형태의 좀 빠른 분위기 파악하는 형태예요, 이게. 그러니까 주변의 분위기를 빠른 시간 내에 파악을 해가지고 상간의 대인관계에 그런 인간관계를 맺는 형태, 좀 여우 기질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인축합으로 이렇게 붙어있죠? 이 합은 가장 강력한 합이에요. 무계합도 있고 병신합도 있고 각기합도 세 가지 지장간 합이 다 들어있는 형태예요. 그러면서도 해자축으로 이렇게 끌고 오는 형태. 근데 이게 미터하고는 축도 이제 충하는 형태도 있고, 편인이 상관도 바라보고 있고 정지하고도 합을 하고 있고, 이런 형태는 머릿속에서 생각한 것을 재성으로 판단을 내리고 겉모습으로 상관의 모습으로 표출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붙어 있으면 대단히 머리가 좋고 그런 상황 대처 능력이라든가 분위기 파악을 빨리 해서 좀 위기 극복 능력도 대단히 뛰어난 형태다. 그러면서도 인미 기문도 붙어 있죠. 근데 귀문 형태가 이 인성, 편인에 붙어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형태가 좀 기문스럽다. 좀 고차원적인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생각했을 때 조금 기문스러운 차원이 다른 형태의 조금 창의적인 형태로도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조금 4차원적인 느낌의 형태의 생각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약간의 똘끼는 갖고 있다 이거죠. 천간의 모습을 보면 겁재, 비견, 비겁들이 있는 형태. 이분의 직업성을 보면 보통 무관사주에서는 이 무관이 어디 구속이라든가 간섭 같은 것을 받지 않는 형태, 좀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기질을 갖고 있는 무관의 성격을 갖고 있는데, 직업성으로 판단을 하면 첫째는 프리랜서가 가장 잘 어울려요.
내가 일하고 싶을 때, 그리고 내가 하기 싫은 거는 억지로 안 하고 하고 싶은 일만 하는 이런 프리랜서의 기질이 다분하고, 두 번째로는 오히려 공무원이 제격이에요. 공무원도 좀 타이트하고 조금 시간에 쫓기고 막 그런 형태보다는 국가 공무원처럼 조금 큰 대규모의 그런 조직 내에서 좀 편안하게 그 업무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좋다. 왜 공무원 자체가 정시에 출근해서 정시에 퇴근하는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야근이야 가끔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 공무원이라는 자체가 딱 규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형태를 오히려 좋아해요. 그래서 무관 사주들을 보면 많이들 공무원에 재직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오히려 무관이라고 해가지고 공무원에 못 가는 건 절대 아니고요. 이 사주 자체 내에 이 국가 자리하고 좀 연관이 되어야 되는데, 일단은 무관의 성격이라든가 기본적인 직업성 쪽은 이렇게 되겠고, 이분은 경인, 신묘, 이때가 2010년도고 11년도, 그러니까 나이로 따지면 이때가 딱 고3 수능 이제 볼 나이고 이게 재수할 나이죠. 보시면 이때 수능을 보고 원하는 대학교에 떨어지면서 이때 다시 수능을 봐서 재수를 해서 이때 이제 학교를 들어갔는데, 여기 이제 제가 저번 강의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 묘목 자체가 이화여대를 나타낸다고 그랬죠. 이 시기에는 이분이 고려대를 지망을 했었는데 아쉽게 좀 떨어지게 됐어요. 왜 떨어졌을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천간에 경금이랑 신금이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신금 입장에서는 경쟁자가 늘어난 거예요. 사주 자체 내에서도 겁재하고 비견이 이렇게 생조하니 승부욕이라든가 경쟁심, 이런 이기고 지는 싸움을 항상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학교 학창시절에도 마찬가지고, 특히나 이런 10년 대운이나 11년 그 세운 때 천간에 비겁들이 올라와 있으니까 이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째는 그 작년에 내가, 그러니까 작년에 그 지원하던 과가 비교적 지원자가 별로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10년 때 내가 막상 그 작년에 좀 몰리지 않았던, 지원자들이 몰리지 않았던 그 과를 지원을 했더니 유달리 그 해에는 경쟁자가 이렇게 많이 붙더라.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 사주의 핵심은 시험운이라든가 무슨 합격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이 천간에 병화나 정화가 와야 돼요. 정관이나 편관이 관의 기운이 와서 이 비견이랑 겁재를 눌러줘야 돼요. 아무튼 이 시기에는 떨어지고 이 시기에는 이화여대에 붙어가지고 쭉 공부를 하시다가 국어, 국문학과 학을 전공을 하셨어요. 이 상관의 그 언어, 언변, 말 이런 쪽으로 과를 선택해서 가셨고, 현재는 지금 국가공무원 교직을 위해서 지금 시험 준비를 하고 계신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 쉽지가 않죠. 일단은 이 년지 자체가 국가 자리이고 일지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충미충으로 좀 깨지는 형태인데, 지금 이대운이잖아요. 우선 천간으로 상관이었어요. 기본적으로 이분이 합격의 운이 나오려 그러면 이 화의 기운이 와야 되는데 반대로 식상의 기운으로 갔단 말이죠. 그럼 이 대운 때는 합격의 운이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서도 기본적으로 사주 원국에서 충미충을 때리니까 국가고시도 쉽지가 않단 말이죠. 근데 이분이 지금 교직 들어가서 교사직을 원하는데 16년, 17년 이때 시험을 보셨어요. 천간으로 병정화가 떴으니까 비교적 좋은 운의 시험을 봤다고 생각이 돼요.
근데 지지로 보면은 신유술 금국으로 가잖아요. 경쟁자가 이때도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비겁들이 많은 형태의 사주, 그러면서 연에서도 비겁들이 오는 운이면 항상 경쟁자들이 따라다녀요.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몰고 다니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 반대로 거꾸로 생각해 보면 이 사람이 경쟁자가 많은 곳으로 유달리 들어가는 경우도 생겨요. 그러니까 항상 이 사람하고 이 사람들하고 경쟁을 해서 이겨야 되는 싸움을 해야 된다. 근데 16년도, 17년도는 천간으로 병정화가 뜨면서 좋아서 이 비겁들을 제꼈는데, 지지로 신유술 금국을 짜니까 이 시기에 좀 경쟁자가 많이 붙은 거예요. 현상이 어떻게 됐냐면 1차 때는 붙었어요. 2차 때 와가지고 번번이 16년도, 17년도 낙방을 한 거죠. 제가 이분한테 좀 방향을 좀 바꾸라고 말씀드렸는데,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시기에는 관의 기운을 잘 쓸 수가 없죠. 천간으로. 지지로는 인묘진으로 재성의 기운이 가득하니까 상관 생재하는 기운으로 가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현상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빨리 내가 필드, 상관, 필드에 나가서 빨리 돈을 벌고 싶다 이거예요. 상관 생재를 하려고 하니까. 근데 마음적으로 어떻게 돼요? 인미 기문으로 내 마음이 지금 기문 상태다. 인축합으로도 지금 붙어 있잖아요, 대운에서. 그러니까 내 마음이 돈하고 연결돼 있어요, 지금. 빨리 나가서 벌어야 되는데 지금 교직은 제가 봤을 때는 힘들지 않을까. 이 모습. 그 다음에 19년도, 20년도 보면 이제 경자, 신축으로 이제 흐르죠. 또 경쟁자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지지로는 해자축으로 흐르잖아요. 상관, 식상의 형태로 또 흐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운이 좋지가 못해요, 교직 생활을 하기에는. 식상이라는 거는 우선 관을 치는 성분이니까 비교적 교직 생활 쪽으로는 나쁜 운으로 흐른다고 봐야 돼요. 그런데 사회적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상관생재하는 운이잖아요. 굳이 교직에 목맬 필요는 없다고 보거든요. 내 자격, 내가 지금까지 공부한 자격을 가지고 현재 인묘진 대운으로 흐르니까 자격이 정재, 재성하고 합이 들어있는 형태죠. 그러면 내가 배운 지식이나 자격을 가지고 바로 돈이 되는 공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건 뭐죠? 이분은 지금까지 국문학과 국어를 가리키려고 교직 시험을 보셨는데 그거밖에 지금 안 해오신 거예요. 그러면 제일 좋은 건 국어 학원 강사를 하시는 거예요. 이 상관의 사회성을 나타내는 이 지장간을 보면 재성이 있죠. 상관 생재하겠다는 마음도 커요, 이분은. 그리고 내 마음, 내 지식, 내 문서, 내 자격 자체가 재성하고 이렇게 딱 붙어 있는 형태. 이쪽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상관하고 식신의 차이는, 상관은 좀 폭넓게 다재다능한 재능을 갖고 있는 형태고요. 식신은 한 분야의 전문성을 나타내는, 그러니까 한 우물을 파고드는 형태고, 상관은 좀 폭넓게 잡학다식의 형태로 가는 성격을 가져요. 즉, 예를 들어 보면 식신은 교수, 한 분야의 전문가, 교수형이고, 상관은 그 재미있는 강사 있죠. 이 학원 강사 쪽이 맞아요. 이게 일지하고 년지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면 제가 그래도 경쟁자들이 많지만 한 번쯤 권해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재성하고도 붙어있고 바로 돈을 벌어야 되는 마음도 갖고 있고 상관 생재려는 마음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시는 게 어떨지 제가 좀 추천을 해드렸고, 또 기본적으로 인축합, 이걸 탕화라고 봐요. 탕화살인데, 그러니까 인축오까지 붙어 있으면 제대로 된 탕화살인데 인축까지 그냥 인축만 붙어 있으니까 이것도 어느 정도 탕화의 끼는 있어요. 나의 지식, 머리, 공부, 이것을 재성, 제품, 어떤 물건이라든가 그런 탕화의 그 약품, 약사 이런 쪽도 좀 어울리기도 해요, 이 사주는. 그리고 사주 내에 이 비겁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하나의 묶음으로 봐요, 이렇게.
나, 신축, 다른 비견, 신미, 다른 겁재, 경인, 이렇게 보시면 돼요. 편하게. 신축하고 나하고 경인하고는 인축합으로 합이 되게 잘 맞죠? 그러니까 내가 어느 조직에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합이 잘 맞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할 것이고, 충미충을 하잖아요. 신미하고는 인성끼리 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나하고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존재하는 거예요. 항상 조직 내에 이런 사람들이 항상 있어요. 그리고 신금 입장에서 보면 이 상관 자체가 12운성으로 욕지예요. 욕상관이면 꾸미기 좋아하고 화려한 거 좋아하고 좀 놀기 좋아하는 그런 사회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이 놀았느냐? 이 사람은 뭐 학교도 비교적 좋은 엘리트 코스를 밟고 교직 생활도 하려고 준비했던 그런 공부밖에 모르는 사람인데 내 환경은 욕상관이잖아요. 이건 뭐냐면 일지하고 나하고도 연결돼 있잖아요. 해자축으로. 내가 앞으로 사회생활 할 때 그런 환경에 놓일 수 있는 그런 욕상관의 그런 환경이란 말이죠. 그렇다는 건 뭐냐면 국어 강사를 하는데 정재죠? 내 돈이 정재, 천을귀인이에요. 신금 입장에서는. 근데 인목 자체의 물상으로 보면 이게 좀 새싹 어린애들 이런 쪽이란 말이에요. 좀 산소 같은 애, 좀 순수한 애들. 그러면은 그 학원 강사의 초등학생, 중학생 이런 쪽의 애들이란 말이죠. 그런 애들하고 나하고 합이 들어있으니까 그런 등급의 학년을 가리키면 되는데, 그 사회성이 욕상관이라고 하면 그 중에 끼 많은 애들이나 좀 욕상관에 말도 안 듣고 꾸미기 좋아하고 그런 애들이 다수 분포가 되어 있다. 하지만 그 애들하고 나하고도 해자축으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 사회생활 하는 데는 그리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관이 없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교직생활 하기에는 이 관이 천간에서 이 비겁들을 물리쳐주면 좋긴 한데, 관이 없다고 해서 생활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왜?
식상의 기운이 왔고 지지로는 인묘진으로 재성의 기운이 왔으니까 식상으로 생재한다는 대운이에요. 이 대운들이. 다만 교직생활만 못할 뿐 이 사람은 그냥 학원 강사하면서 열심히 돈 벌면 되잖아요. 그리고 그 가르치는 애들, 돈이 되는 애들이 천을귀인이고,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학원 강사를 하더라도 좀 부잣집 애들, 돈이 되는 애들, 고급스럽게 그런 애들만 가르치는 게 좋아요. 좀 싼 마이로 뭐 시간당 얼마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천을귀인의 그 재성에 놓이는 애들을 관리하고 가르치고 상관으로 교육성의 기질로 이 시기에 20대, 30대, 40대를 보내시면 된다. 무관이라서 무관 자체가 책임감이 없는 건데 편관하고는 아예 상반되는 형태죠. 책임감이 없는 형태, 즉 내가 할 일이 끝나면 퇴근을 해야 되는 형태라는 거예요. 남의 일을 내가 뭐 붙잡고 굳이 내가 할 필요도 없는 일을 가지고 신경 쓰는 형태도 아니고 그냥 각자의 일만 도맡아서 하는 형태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주를 보면은 무관사주들이 은근히 많아요. 근데 실전으로 상담을 해보면 공무원에 종사하는 분들이 제가 보기에는 50% 이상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관이라고 해가지고 공직에 들 수 없는 것도 아니고 관이 있다고 해서 꼭 공무원 하는 경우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편견을 좀 버리시는 게 좋고, 공무원을 하려면 국가 자리하고 연결이 돼야 된다. 사주 원국 내에서. 아니면 대운에서라도 이렇게 끌고 와야 되는데 지금 대운이 인미귀문으로 국가 자리를 치고 있는 형태, 귀문의 형태. 내가 이 국가 자리를 들어가려고 하는데 마음대로 인미귀문으로 잘 안 된다. 너무 답답하다. 미칠 것 같다. 지금 현 상황이. 지금 그런 현 상황을 가지고 있고, 이쪽으로 가시는 게 좋고, 문서 형태가 돈하고 연결되어 있는 형태, 즉 뭐 금융이라든가 이런 쪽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상관의 말 언변으로 뭐 중개사 같은 형태, 상관 생재하는 형태죠. 그러면 뭐 금융중개사, 뭐 증권, 뭐 거래소 이런 쪽으로도 갈 수가 있죠. 이 중년 결혼하고 신축 이 시기에 오면은 조금 부모, 어머님, 특히 어머님의 왜 입묘되는 현상이 일어나니까 어머님의 건강이라든가 그런 위험성, 뭐 수술, 뭐 사고 이런 쪽에 조금 관심을 갖는 게 좋아요. 이런 사주는. 뭐 교직 빼면은 이런 쪽으로 간다면 뭐 굳이 뭐 힘들게 공무원 쪽으로 갈 필요는 없다. 그리고 사주 내 인미귀문 같은 경우는 스카이대, 뭐 서울대, 연고대 다니는 사람들이 인미귀문을 많이 갖고 있어요. 대체적으로 좀 약간 천재성의 그 귀문의 형태거든요. 인미귀문은. 이 스카이 대학 다니는 사람들은 대개 인미귀문을 끼고 있다. <clears throat> 거기에 편인까지, 편인이 귀문에 끼어 있으니까 더 천재성이 왔다 갔다 하죠. 천재가 됐다가 바보가 됐다가 이런 형태. 비겁들이 이렇게 있으면 항상 그런 사회에서 살아요. 이기고 지는 그런 조직에 들어가서라도 그 조직 내 혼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항상 같이 있단 말이죠. 이렇게 같이 끼고 놀고 뭐 서로 싸우기도 하고 성격이 안 맞아서. 기본적으로 이 화의 기운이 와가지고 이 비겁들을 제껴주고 관인소통을 해주는 형태가 좋은데, 그래야지 좀 오리지널 이 공무원 쪽에 해당이 되는데, 조금 이 사주는 해자축으로 상관에 끼고 좀 식상의 그 국이 좀 발달해 있는 형태라서 공무원 쪽보다는 이쪽으로 가시는 게 좋다.
남자는 무관사주, 여자 무관사주에 여기 있고 여기에 있죠. 이 초년에 만나는 건 이거 인연이 없는 거예요. 이 남자하고는 충미충이니까 그냥 사회에 있는 남자예요. 그냥 남자고, 나하고 연결되어 있는 애는 여기 정재, 귀인 정재 속에 들어있는 정관이잖아요. 아주 잘난 사람이고 그 사람하고 나하고 이렇게 합의되어 있는 형태니까 조금 결혼도 조금 30대 후반 정도에 가시면 좋겠다. 이 시기, 계묘 시기. 교직 관련으로 공무원이나 교직 이런 쪽으로 보시면 처음에 대운을 한번 보세요. 식상의 기운으로 흐른다. 그러면 교직 쉽지 않다. 기본적으로 관인소통이 돼야 돼요. 교직은. 그 다음에 년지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지를 봐야 되고. 예, 오늘 무관사주를 봤는데요. 무관의 직업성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오늘은 단편적으로 그 한 예시로 이 사주를 봤습니다. 예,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